아, 여러분, 아, 우리 임재가정 여러분, 동안 샬롬 하셨나요? 네. 아, 눈이 어, 지금 밖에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내려서 쌓여 있어요. 아주 푹푹 들어가고, 네, 날씨도 많이, 예, 춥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기 많이 지금 유행하는데 조심하시고, 가장 여러분 오늘은, 어, 어떻게 살아야 하나 구원받은 자들, 어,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예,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 갖-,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 시대가 시대인 만큼, 음, 어, 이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정말, 어, 바로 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삶의 그, 어, 초점을 잃고 있는 그런, 어, 상황이고, 본인들이 다 이렇게 또 하나님의 그런 상황에 이렇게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나, 우리가 자칫 또, 어, 여러 가지 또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그런, 어, 시간들이 또 될 수가 있어서 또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네, 오늘은, 어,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어, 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은 사도 바울께서 디모데에게 말씀하신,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그런 말씀이죠. 음, 너는 말씀을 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어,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다. 어, 권하라. 이렇게 이 절 말씀하셨고, 삼 절은 때가 이르리니, 어, 사람들이, 어, 바른 말을 받지 아니하고 귀가 가려워서, 가려워서, 어, 자기 사욕을 따를, 어, 스승을 많이 두고, 어, 또 사 절은, 어, 그 귀를, 어, 진리에서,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어, 헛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정말 바울께서 정말, 어, 당부하고 이렇게, 예, 말, 가르치신 말씀은, 어, 그러나 너는, 어, 모든 일에, 예, 전에 이런 근신하건대 모든 일에 신중하고 신중하고, 어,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어, 내 직무를 다하라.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예, 바울께서. 그러면 우리 구원받은 자들이 정말 어떻게, 아, 해야 되나. 오늘 이 바울께서, 어, 디모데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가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하는, 어, 그런 말씀을, 예, 정말 생각해 보는 시간, 또 상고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 과연 여러분들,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께서는 정말 복음을 받은 후에 어, 우리 자신들이 어, 삶에 있어서 얼마나 우리 자신이 복음을 받았다는 증거를 이렇게 나타내고 전하고 사는지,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에 있어서 정말 음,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입니다. 나, 내가 그리스도를 이렇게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 어떤 어떤 증거가 나타났고, 어, 그분 예수 그리스도의 주의 성령님께서 제 안에 이렇게 임재하고 계십니다 하는 것을 과연 얼마나 전하고 계시는지. 네, 저번에 이제 또, 어, 얼마 전에 저희가 이렇게 시드니에서 어, 어떤 그 집사님을 한분, 예, 뵀어요. 이렇게 만났다고 그랬는데, 어, 그 집사님께서는 결혼을 안 하신 집사님이라고 제가 한번 또 말씀을 한 두 번 정도 말씀을 드렸었죠. 결혼을 안 하신 여자 집사님이신데, 어, 나이는 한 오, 사, 오, 오십 대, 사십 대 한, 어, 정도 됐다고 생각해야 돼. 사십 대가, 예, 아니, 사십 대 후배, 후반 정도 됐다고 생각하는데, 그 집사님은, 어, 시드니에 간 지가 한 십오 년 됐다고 그래요. 십사 년 됐다고 그랬나? 그랬는데, 어, 이렇게 어떤 아파트를 이렇게 렌트를, 렌트를 해서 본인도 거기서 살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사람들, 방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제, 이제 숙소, 숙소로 이제 돈을 받고 이렇게, 어, 방세를 받고 이렇게, 어, 세, 그거를 보고 이제 거기는 쉐어 하우스라고 그러더라고요. 쉐어 하우스. 그래서 쉐어를 대여해 주는 그런 것인데, 어, 그분은 근데 그것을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조금 이제 자기 렌트비가, 렌트비가 많이 비싸죠. 그렇기 때문에 렌트비에 이제 조금씩 같이 보태긴 하지만 가장 첫 번째 목적은 전도였어요. 전도. 어, 복음을 전하는 거. 정말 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전도하는 그것이 아주 보면은 너무 성령이 충만해서 이분이 정말 이렇게 같이 있으면 막 불덩이가 같이 막 이렇게, 어, 불이 타는, 타는 그런 느낌을 받아줘요. 막 그, 그걸 간증하느라고 막 정신이 없어요. 막 너무너무 그, 어, 본인이 여태껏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간증을 하는 걸 보면, 어, 너무너무 그 정말, 어우, 막 불이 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기도를 좀 많이 하시는, 어, 집사님이고 좀 은사가 많이 계시, 가지고 하나님께서 은사를 많이 주신 것 같더라고요. 은사자로 하는 것이 느껴질 만큼 이렇게 은사가 계시는 분인데, 어, 은사를 가지고 있는 분인데, 어, 그, 이렇게, 어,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정말, 어, 아무도, 아무도 전도하지 않는, 어, 그런 정말, 어, 정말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전, 전도하지 않는 그런 정말, 어, 그런 친구들을 보내주세요. 어, 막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그래서 너무 이제 열악한 상황에 있고 아무도 전도하지 않는, 전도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친구들을 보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대요. 그렇게, 그렇게 기도했는데, 어, 정말 이제 어느 새호생이, 새호생 이제 그 숙소를 정해서 그게 왔겠죠. 왔는데, 어, 왔는데 그 이 아가씨가, 어, 아가씨가 이렇게 왔는데, 참으로, 어, 처음에는 아주 굉장히 이제 인상도 이제 그렇게 차갑고 그렇겠죠. 그래서 그 친구를 놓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어, 옆모습을 아무도 전도하지 않고, 어, 정말 아무도 돌보지 않는, 아무도 돌보아지지 않는 그런, 어, 친구들을 보내주세요. 그, 그, 어, 자매, 그 아가씨가 이렇게, 어, 세월을 이제 이렇게 숙소를 하려고 들어왔는데, 이렇게 하룻밤 지나고 나서 이제 대화를 할 그런 저기가 없어서 굉장히 대화할 시간이 없어서 우리 집사님께서, 음, 그를 놓고 계속 기도를 했대요. 계속 기도를 하니까 기도를 했는데, 어, 이렇게 며칠 지났는데 보니까 그 친구가 이렇게 해서 탁 돌아서서 가는데, 어머, 술집에 예, 나가는 아가씨 사는 것이 딱 그렇게 보여지더래요. 어, 이렇게, 어, 뭐, 화장실에서 주방 쪽으로 갔다 나, 그러니까 그 집안에서 이렇게 가는데, 어, 술집에 나가는 아가씨? 그렇게 딱 그렇게, 음, 이렇게 딱 보여지더래요. 그래서, 어, 그, 그 자매에게, 그 아가씨에게, 그때는 이제 그 자매님이, 어, 예수님을 모르죠. 그래서 그 글을 놓고 계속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했대요. 복음을 전하면서 막 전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데리고 가고, 데리고 와서 막 이렇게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이 교회를 데리고 가면서 어떤 작은 또 많은 희생을 했겠죠. 이 집사님께서, 어, 교회를 데리고 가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막 기도해주고 막 그랬는데, 이 자, 이 자매가, 어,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자매가 술집에서 일을 하는데 그 술집에서 빠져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냐면은 어떤 남자를 하나 알았는데, 이제 이렇게 이, 이 호주는 이제 이 뭐 워킹 홀리데이나 아니면은 어떤 그 비자를 학생 비자라든지 뭐 워킹 홀리데이 비자 이렇게 하면 일, 일 년 그 과정이 있잖아요. 어, 워킹 홀리데이는 일 년 비자고, 또 학생 비자는 그 학생 그 어떤 어학원이라든지 이런 그것이 끝날 때까지 학생은 학생이 끝, 그 학교 그 어, 수업이 끝날 때까지 뭐 그런 비자가 끝나면은, 어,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야 되는데 만약에 거기서 계속 머물게 되면 불법 체류자가 되죠. 불법 체류자면 당국에 정말 큰 날, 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이 자매가 이제, 어, 자기의 그 비자 기간이 끝나버렸는데 오도 가도 못하고 있는데 어떤, 어, 나, 남자가 이 술집에 나가게 된 거예요. 이 사, 이 아, 아가씨가. 그러니까 술집에 나간 동기가 어떤 남자가 자기가 비자를 만들어주겠다 해가지고, 어, 자기한테 이제 그 아이, 그 여, 자매님을 너무너무 때리고 뭐 술집에 가서 돈 벌어 오라 하고, 그래서 술집에 가서 돈 벌어다가 이 남자한테, 어, 갖다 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맞, 맞아서 아주 고통을 고통을 겪고 있는 그런 자매였대요. 그런 자매라고 자매였대요. 근데 그 자매는 처음에 그런 얘기를 안 했는데 이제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저는 교회를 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자초지종을 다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런 상황에 있는 자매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아마 이 그 집사님께서, 어, 그 자매를 정말 구하기 위해서 막, 어, 애를 써 기도하고 막 같이 거기서 빠져나오게 하기 위해서 막 그 어둠의 악한 영들을, 어, 그래서 정말 기도하고 그의 일행들 뭐 같은 친구들하고 다 같이 막 교회를 데리고 와서 기도하고 막 아주 굉장한 그런, 어, 어, 집사님이었어요. 그래서 아, 그 그런 게 정말 누구, 누구의 손이 닿지 않고 누가 관심 가져주지 않는, 정말 아무도 전도하지 않는 그런, 음, 그 사역을 그렇게 한 거예요. 그 렌트를 이렇게 하-, 빌려서 그렇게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새호생들이 들어오면은, 어, 숙소를 이렇게 얻어갖고 들어오면은 그들을 다 이렇게 복음 전해서 교회로 데리고 가고 하는 그런 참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그런 일들을 하신 거예요. 아주 성령이 충만하더라고요. 저하고 대화를 하는데도, 어, 한순간도 그냥 있지 않아요. 계속 말을 해요. 계속 막 자기에게 있었던 그런 하나님의 그 역사들 뭐, 어, 막 너무너무 그 간증거리가 많으니까, 어, 정말 대단한 그런 분이었어요. 그래서, 어, 그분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그렇다. 어, 우리 정말 오늘 말씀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 어, 힘써, 항상 힘쓰라 했잖아요. 그런데, 어, 저 이제 우리들 다 그러죠. 저도 이제 계속해서 이 예수님을 영접한 뒤로는 막, 어, 상당히 예전에 초반에는 뜨겁고 그래서 뭐 정말 아이를 안고도 막 그냥 남의 집에, 어, 이렇게 두들기면서 저는 일제, 일대일에 예, 이렇게 방문을 하면서 이렇게 이 복음을 전하러 참 많이 다녔었거든요. 그때 열매도 많이 맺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하는데 어느 순간이 되면은 이렇게 스르르 이렇게 사그러지는 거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이, 이 믿음의 경륜, 이렇게 믿음의 이 그 기간들만, 어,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그래서 자기들의 그 어떤 뜨거움들이 사라지면은, 아, 그 했던 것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어, 괜시리 그렇게 <laughs> 남이 하는 것들을 방해, 그냥, 아, 이렇게 별로 좋은 시선으로 곱지 못한 시선으로 보는 그런 상황도 많이 있지요, 우리가. 그런데 정말 이 말씀을 우리가 정말, 어, 이렇게 말씀을 매일매일 접하면서 매일매일 그 말씀, 이 말씀을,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사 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어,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니, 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듯이 우리 말씀을 계속 접하면서 그 한 절이라도 정말 지키려고 애를 쓰면서, 애를 쓰면서 살아간다면은, 어, 정말 하나님의, 어, 합당한 임재 안에 거하는 그런 임재의 그 주님께서의 그 어떤 주님의 뜻을 이루기, 이루시기 위해서 임하시죠. 그런데 이 믿음에 자꾸 이, 이 연륜만 높아져 가고, 어, 뭐 이렇게 많은 시간만 흐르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자기 것이 아니야. 자기 것이 아니고 이제 교회에서 이제 이렇게 큰 일만 이제 맡아서 하려고 그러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고 계시는 자라면은, 이 저번 주에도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어, 이렇게 안에서 주님이 제 안에서 있는 그것을 어, 입을 다물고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떤 방법으로 하든지 이 증거를 해야 돼요. 막 터질 것 같아서요. 그게 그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어, 구원받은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우리의 이 땅에서의 그 삶의 목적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어, 삼 절에도 그 말씀을 하셨죠. 바울께서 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할 문을 열어주사 음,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기, 말하기를 구하라 그러면서 내가 이것을 위해서 매임을 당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어, 어, 그 바울께서는 뭐 죽는 날까지 복음을 전하셨잖아요. 죽는 날까지. 그런데 어느, 어느 시간에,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이도 많이 들고 뭐 이렇게, 아예 이제는 저런, 어, 이제 좀, 저 다른 사람들하고 나는 뭐 다른 이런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뭐 중직 막 이런 것들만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중직이든 아니든 초신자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하고 함께 있다면 정말, 어, 그 마땅히 그, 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는 증거를 삶으로 나타내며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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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그 정말 우리의 일이죠. 이 땅에서 존재하는 의미죠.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어, 임재하고 계신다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자 하는 그 열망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매일매일 삶에서 어, 그래서 저도 어, 이렇게 이, 조금 젊었을 때는 계속 이렇게 막 쫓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막 아파트면은 막 초인종 탁 눌러가면서 집집마다 그렇게 다니고 그랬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제는 어 그렇게 다니는 것이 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잘 안 되다 보니까 교회에서 이제 이렇게 아직까지 보면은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구원의 확신이 없고 그냥 누구를 따라서 억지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인지, 그런 사람들한테 슬며시 가갖고 계속 이 성경에 대한 것을 얘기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복음을 정말 교회에서 이렇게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잘 다뤄주지 않는 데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렇게 주셨을 때 우리에게 정말 지금도 그러지, 이 시대가 참 악하잖아요. 그래서 성경하고는 다른 이, 이 말씀을 전하는 데가 참 많아요. 거의 뭐 많이 봤어요, 그런 것을. 성경은 어, 우리가 말씀하시기를 정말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어, 대를 이어서 이렇게 어, 유대의 뭐 열네 대 열네 대 이렇게 해갖고 쭉 이렇게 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시, 이제, 어, 태, 태어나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잉태해서 이렇게 나셨는데, 육신의 혈통으로는 유대의 혈통을 따라서 왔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왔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 그것을 이게 오신 그 목적, 오신 목적에 대해서 잘 이렇게 정돈을 해 주셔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어, 십자가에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정말 골고다를 오르시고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렇게 하늘로서 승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그렇게 정말 고난의 잔을 마시고 고난의 길을 가셨는가, 그 목적, 그, 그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그 목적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을 잘 정돈해야 되는, 해줘야 되는데, 그것은 아무도 사람으로서는 의인이 없기 때문에, 의인이 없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친히 본을 보이신 거예요. 그렇게 하라, 그렇게, 그렇게 하라, 그렇게 본을 보이셨는데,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지 않지요. 가르치지 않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다 지고 가셨으니까 우리는 그냥 자유야, 자유야 이렇게 말하죠. 그 자유라는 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 위해서 친히 본을 보이시고 이렇게 가신 그 길이다. 그렇게 그것을 음, 이 예수님을 이렇게 우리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가는 그 본, 본이 되는 그 삶이 자유라는 거예요. 자유. 자유. 그런데 어 그렇게 하지 않죠. 그 무조건 뭐 죄를 이 그래서 그 어, 잠언의 이십육 장 십일 절도 그 말씀을 하, 말씀이 기록돼 있죠. 개가 토한 것을 도로 먹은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어서 우리가 영접으로 구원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교회 다니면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허물도 아무 그, 그것이 없다. 아무런 그런 죄책감이 없다. 그래서 거듭 자꾸 이 반복되는 그런 것들을 하는 것들을 보고 개가 토한 것을 먹은, 어, 돼지가 그 토한 것을 먹은 것 도로 이제 그 미련한 자는 거듭 그 행위를 한다. 그렇게 얘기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어, 오늘 삼 절 말씀에 그러지요. 어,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어, 귀가 귀가 가려워서 어, 이렇게 어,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래서 교회도 조금 이렇게 성경을 바르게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고난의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안 갑니다. 안 가고 축복받아야 되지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아야지요. 웬만한 정, 뭐 이렇게 죄나 뭐 이런 것은 어, 사람 일 다 죄를 짓지요. 어, 괜찮아요. 뭐 자유하세요. 어, 왜 그런 걸 묶여요? 율법이게 막 이러면서 그렇게 가르치는 교회가 많습니다. 거의 많이 봤어요. 거의도 그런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정말 십자가의 그 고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 정말 진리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귀가 가려워서 받지를 못하고 자기 사욕, 그 육신의 그 정욕과 또 뭐 이렇게 죄악의 성향들을 그것을 다 가려진 상태로 그 사욕을 좇을 그런 목회자를 자꾸 찾아서 그쪽으로 몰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교회는 막 풍성하게 막 이, 이 많은 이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어, 열매가 결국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이. 그런데 아, 우리 뭐 우리 교회 누구 뭐 이렇게 막 그러지요. 막 이렇게 하지요. 그런데 과연 어, 그 이, 이렇게 오늘 또 제가 참 이 어떤 이렇게 여기 이 농막에 오면서 이렇게 방송을 들으면서 어떤 분은 설교를 정말 들으면 너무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이 땅에서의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되는 것을 잘 정돈해 주셔서 너무 아, 정말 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바로 대언하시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참 은혜스러운데, 어떤 분은 거의 지식적이에요. 전혀 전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어, 지식, 그리고 세상에 대한 어떤 그거에 있어서 공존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때가 이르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듣지 않기 때문에 숫자 모이려고 정말 그렇게 어, 숫자 많이 모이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입만 무성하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그런 어떤 이 복음에 대한 진리를 바로 받아야 되겠죠. 성경의 말씀을 바로 알아야 되겠죠. 바로 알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 이렇게 예, 복음을 전파해야 되겠죠. 이 코로나가 돼 있으면, 코로나를 겪음으로 해서 우리는 복음을 참 많이 전파를 못했어요. 저도 코로나 이렇게 들어오면서부터 사람들하고 이렇게 어디 가서 이렇게 전도를 하려고, 복음을 전하려고, 전도는 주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문들도 다 안 열어주잖아요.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대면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접하게 된 거예요. 영상을. 그전에는 영상을 할 생각도 안 했었고 그랬는데, 어떻게 복음이 전하고 싶어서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임재하신 주님께서 어, 바른 성경의 말씀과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그것을 바로 전해드려야 되는데 왜 예수님께서 오셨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기 위해서 정말 바른 말씀을 가르쳐 주셨는데, 시대적인 그 흐름에 따라서 육신의 축복과 육신적인 것만을 가르쳐 줄 뿐이지 영적인 것에 대한 어떤 고난 같은 것을 말을 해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그래서 그 말씀을 하셨죠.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에도 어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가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좀 고난스러워도 고난스러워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여겨야 돼요. 기쁨으로. 그래서 비록 가난하고 연약하고 가진 게 없고 어디 가서 명예도 없었고 주눅 들고 사람들인데, 그렇게 해도 우리는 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주눅 들고 할 이유는 없습니다만은 어, 부족해서 조금 이렇게 무엇이든지 좀 그래도 우리는 그 모든 것이 즐거워해야 돼. 즐거워해야 돼. 그 사도행전에도 그, 어, 제자들이 그랬죠. 막 사도들을 잡아다가 때리고 가두고 해갖고 나중에는 사도행전 그 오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보면은 그 가말리엘이라는 그, 어, 율법 교사가 그들의 하는 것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그, 이, 그들의 이 사상과 소행이, 어, 그 사람께로 나왔으면은 무너질 것이고 하나님께로 나왔으면은, 어, 어, 그것을 너희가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그러면서 유대인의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한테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들을 그 사-, 사도들을 데려다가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 될 텐데, 그걸 좋게 여겼으면 그냥 풀어주면 될 텐데 막 그냥 때려가지고 채찍질하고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어, 나가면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능력받는 것을 아주 마땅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려움이나 어떤, 어, 그런 고난이 된 것을 우리는 즐거워하라. 오늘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에도, 십삼 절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즐거워하는 거예요. 왜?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그 즐거움에 함께 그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비록 우리가 정말 너무나 많이 부족하지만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답습하는 삶, 안 되지요. 우리가 누구예요? 육신의 강한 성향 막 일곱 가지 죄악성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육신을 죽이는 훈련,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아침 새벽부터 그냥 주님 찾고 시간 시간 정해놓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어, 그래서 오늘 이 정말, 어, 정말 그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어, 한, 말씀 항상 오래 참음으로 항상 힘쓰라. 범사의 가르침과 범사에 경책하면서 경계하며 구하려, 그, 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범사에 오래 참음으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느 시기만이 아니고 어떤 방법으로 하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이 말씀을 증거하는 정말 증거자들이 다 되기를 임재 가족 여러분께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어, 정말 우리가 구원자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살아야 되나? 구원자들, 임재 안에 거하는 자들은 정말 주님의 고난의 그 답습하는 후, 경건에 이르는 훈련과 함께 말씀을 전파하는 일, 어, 이렇게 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한 주, 어, 삼 일여간도 간절히 소망하며 그런 동안 샬롬.